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제천 시정뉴스입니다. 청풍호 벚꽃축제가 당초 계획보다 일주일 연기된 사월 이십일부터 사흘간 청풍호반 일원에서 열립니다. 올해 청풍호 벚꽃축제는 이십일 오후 여섯 시 삼십 분 청풍문화마을 특설무대에서 축하 공연과 함께 개막식을 갖고 사흘간 다양한 문화행사가 펼쳐집니다. 파란 호수와 하얀 벚꽃의 조화로 볼거리가 가득한 제천 청풍호 벚꽃축제에서 올봄 추억을 만들어 보시기 바랍니다. 제천 한방생명과학관이 전국에서 유일한 한의학 전문과학관으로 교육과학기술부에 등록됐습니다. 교육과학기술부에 등록된 과학관은 국공립, 사립을 합쳐 구십여 개에 이르지만 이 중 한의학을 전문적으로 다루는 과학관은 제천 한방생명과학관이 최초입니다. 지난 이천십 년 국제한방바이오엑스포에 맞춰 왕암동 엑스포공원에 개관한 한방생명과학관은 동의보감 사백 년, 허준의 오장육부, 한의학 진단치료과학실 등 다양한 시설을 갖추고 있으며 과학체험활동을 위한 많은 프로그램 개발에 힘쓰고 있습니다. 최근 고유가로 주유비가 서민 가계에 큰 부담이 되고 있는 가운데 제천 지역에도 알뜰주유소가 개장돼 희소식이 되고 있습니다. 알뜰주유소란 농협과 석유공사가 정유사로부터 대량으로 기름을 싸게 사들인 다음 사은품과 같은 부대 서비스를 없애고 일반 주유소보다 기름을 싼 값에 공급하는 주유소입니다. 제천시에서는 알뜰주유소로 제천시 봉양읍 에덴주유소와 의림동 나래주유소가 선정돼 영업에 들어갔으며 일반 주유소 기름값보다 최대 리터당 백 원까지 낮은 가격으로 판매합니다. 또 주유카드를 이용할 경우 최대 백이십 원까지 할인된 가격에 이용할 수 있어 가정경제에 큰 도움이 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제십이 회 제천 의림지 전국 마라톤 대회가 오는 오월 이십일 의림지 일원에서 열립니다. 제천 의림지 전국 마라톤 대회의 참가 접수는 남녀 일반 제한 없으며 이달 말까지 접수받고 있습니다. 경기 종목은 오 킬로미터와 십 킬로미터 하프 코스로 이뤄지며 참가자 전원에게 완주 메달과 기념품이 증정됩니다. 대회와 관련한 자세한 사항은 제천마라톤 조직위원회로 문의하거나 홈페이지를 방문하면 됩니다. 여성문화센터 교육수강생을 모집합니다.
모집 과목은 생활양재와 요리 등 기술교육과 출장요리, 피부관리 창업과 같은 창업반, 조리사 및 전산회계와 같은 자격증반 등 모두 스물일곱 개 과목의 교육 프로그램이 운영됩니다. 또 직장인을 위한 야간반도 운영되며 홈베이커리와 엑셀 사무 실무와 같은 야간반에는 남자도 수강 신청을 할 수 있습니다. 접수 기간은 이십사일부터 삼십일까지 선착순 방문 접수하며 자세한 사항은 제천 여성문화센터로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청풍호 수경분수가 지난 사월 일일부터 가동에 들어가 청풍호를 찾는 관광객들의 눈길을 끌고 있습니다. 수경분수 가동 시간은 오월까지 주간 사 회, 야간 일 회 가동하며 유월부터는 주간 가동 횟수가 일 회 늘어납니다. 수경분수는 고사분수와 공합분수, 하늘분수와 반달분수 등 다양한 프로그램으로 운영되며 야간에는 일곱 개의 레이저빔과 화려한 조명으로 장관을 이루고 있습니다. 청풍호 수경분수는 매주 화요일부터 일요일까지 운영되며 월요일은 시설 정비 관계로 가동되지 않습니다. 제천시가 봄철 산불 예방을 위해 오는 오월 십오일까지 산불 조심기간으로 정하고 산불방지 대책본부를 운영합니다. 시는 봉양읍 구곡리 국사봉 등 이만 이천육백여 헥타르를 대상으로 입산 통제구역으로 지정 고시하고 등산로 스물세 개 노선 백오 킬로미터를 폐쇄합니다. 시가 입산 통제지역으로 고사한 지역은 국사봉과 비봉산, 시랑산과 백운산 등이며 감악산과 박달재 주변, 용두산, 금수산 등도 부분적으로 통제합니다. 입산 통제구역에 입산하고자 할 경우 허가를 받은 후 입산해야 하며 화기나 인화 발화물질을 가지고 입산할 경우 백만 원의 과태료를 처분받습니다. 한편 작은 동산과 용두산 등 관광지 열네 개 노선은 개방하고 있습니다. 제천시 봉양읍 명암리에 위치한 제일명의촌에서 성인병 관리 프로그램을 운영합니다. 이 프로그램은 오는 오월부터 시월까지 운영되며 한방건강검진, 약침 시술과 요검사를 통한 신진대사량 확인이 실시되며 오는 사월 삼십일까지 접수할 수 있습니다. 프로그램 문의는 제일명의촌으로 하시면 됩니다. 오는 팔월 구일부터 십오일까지 열리는 제천국제음악영화제에서 활동할 진프리를 모집합니다. 자원봉사자는 영화제 기간 동안 다양한 분야에서 활동하게 되며 소정의 활동비와 숙박이 제공되고 자원활동가 아이디카드와 기념품 등이 주어집니다. 모집기간은 오는 오월 칠일까지며 서류 전형을 실시한 후 서울과 제천에서 면접을 거쳐 최종 합격자를 발표할 예정입니다. 지원 신청은 제천국제음악영화제 홈페이지에서 할 수 있으며 자세한 사항은 영화제 서울사무국 운영팀이나 제천시청 문화영상팀으로 문의하시면 됩니다.
제천시가 아시아권에서는 처음으로 세계영상위원회 총회를 유치했습니다. 지난 십 일부터 사흘간 제천과 서울에서 개최된 세계영상위원회 이사회에서 내년도 세계영상위 총회와 시내포지움을 제천에서 개최하기로 확정 발표했습니다. 시는 내년도 세계영상위 총회 개최로 아시아권 최초 개최에 따른 국가 및 도시 브랜드 향상은 물론 청풍호반을 비롯한 제천의 수려한 자연 풍광이 국제적인 촬영지로 활용되기를 기대하고 있습니다. 지난 천구백칠십오 년 설립된 세계영상위원회는 전 세계 육십삼 개국 삼백오십여 개의 영상위원회가 가입된 세계 최대 비영리 영상 조직입니다. 다음은 시정 간추린 소식입니다. 노후주택의 슬레이트를 안전하게 처리하기 위해 제천시는 건축물 노후도와 주택 소유주의 소득 수준을 기준으로 선정한 칠십 동에 대해 한 동당 철거 비용의 육십 퍼센트, 최대 백이십만 원까지 지원하고 있습니다. 전국 지방자치단체 최초로 제천시가 행정 낭비 요인이나 시민 불편을 초래한 사례를 본인 또는 제삼자를 통해 제보받는 공직자 실수 제보 창구를 운영하여 신뢰 행정구현과 공직자 역량 강화를 꾀하고 있습니다. 제천 의병도서관이 소장하고 있는 우암 송시열 선생 영정 등 아홉 점의 문화유물이 충청북도 문화재로 지정 예고됐습니다. 제천시 보건소와 명랑노인종합복지관이 심뇌혈관 질환 예방관리 및 건강생활 실천 사업 추진을 위해 업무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맑은 물, 푸른 숲, 청품 명월의 본향. 자연의 색을 간직한 채 손끝에서 물들어가는 약재의 향연. 여유롭고 편안한 한방 휴양. 다양한 한방의 세계를 만날 수 있는 한방 엑스포 공원. 떠나세요. 우리 가족의 건강여행. 건강 휴양도시 제천.
올봄 특히 자주 찾아올 것으로 예상되는 황사 때문에 건강관리에 비상이 걸렸는데요. 황사가 심할 때에는 가급적 외출을 삼가고 물을 자주 마시고 피부 청결에 신경을 쓰는 것이 무엇보다 좋다고 합니다. 지금까지 제천 시정뉴스를 전해드렸습니다. 고맙습니다.